That's so funny.
오빠, 이게 막 왔다 갔다 거리는데?
어?
원래 그런 거야?
어, 잘해야 돼. 그, 아, 여기서 이렇게 카약을 타는 거구나. 야, 와우. 어?
빵을 처음 들었네, 여기서.
사람들 비켜야 되니. 아, 여기가 에메랄드 레이크.
진짜 이쁘다.
음. 웨딩, 웨딩 촬영하시나 보네? 아, 아름답다.
그러게.
이 배경에 이렇게 웨딩 사진.
그니까.
어?
모레인 호수에서도 누가 찍던데.
어, 근데 남편 어디 갔냐?
그니까.
Where is 남편? 유정아, 루이스 레이크가 더 예뻐?
예쁜 건 그런데 여기가 더 평온하고 좋아.
어, 그런 느낌이야. 진짜 사람이 좀, 좀 더 적고,
소박한데 되게 정, 정리된, 뭐라 해야 되지?
어,
소박하지만 그 자체로 아름다운 거 있잖아.
어.
근데 뭐라 그러니?
그러니까 여기는 관광지 느낌이 없어. 그치?
오빠, 요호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는데?
어? 어, 여기 너무 예쁘다. 아, 이렇게 산까지 이렇게 샥.
내가 저 할아버지 나이가 됐을 때 여기 과연 이렇게 올 수 있을까? 어? 여보?
올 수 있지?
올 수 있을 것 같아?
응.
예쁘다. 여기 사진 찍어. 내가 찍어줄게.
근데 역광이어서 안 이쁘게 나와. 이쪽 면이 더 이쁜 것 같아.
역광이야? 와. 야, 진짜. 야, 아름답다. 그치?
음,
남편이 어디 있다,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네. 근데 결혼하는 남편의 얼굴이 밝지가 않아, 여보.
그러게.
<laughs> 자기야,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 그치?
빨리 찍으면 안 되나?
어.
아씨, 한 번만 찍어줘.
여기가 에메랄드 호수지? 근데 진짜 이 나무들만 없었으면 진짜 루이스 레이크보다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유정아, 같이 가. 무서워. 왜 이렇게 빨리 가? 여기 인터넷도 안 터져, 인터넷도.
오빠, 역광 아니야? 근데 아래에서 이렇게 찍으면 진짜 멋있어.
음.
이게 그거지, 오빠. 그림자.
여보, 여기.
어?
아니, 우리 너무 먼 길을 온 것 같아.
아니야, 오빠. 받아들여. 이미 왔어. 반이나 왔어, 반.
아니, 그래, 멋있어. 예쁜데 우리 출발 지점부터 너무 멀리 떨어졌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기잖아, 저기.
겁나 멀어.
No worry. No worry.
우리 점심.
얼굴 보이지 마.
어, 알았어. 우리 유정이가 준비해준 점심 잘 먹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고 드세요. 이 view를 보면서 와, 근데 view고 뭐고 너무 배고프다 지금. 그치?
어. <laughs> 진짜 너무 개걸스럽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지금 너무 너무 힘들게 걷다가 먹어서 마치 탈옥수가 <laughs> 처음 샌드위치 먹는.
<laughs> 약간 올드보이 그 장면 같아. 미안해. 지켜주지 못했다.
여보, 거기 앉아서 뭐해?
햇빛 쬐. 거기 추워.
음, 핸드폰 뭐 봐?
아까 비가 사진들?
음, 마음에 드는 거 있어?
별로.
마음에 들어? 어? 배경이 이쁘니까. 아, 물론 우리 자기도 예쁘지. 마음에 들어?
다시 찍어줘. 아니, 마음에 드는데 더 이쁘게 찍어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어, 그래, 맞아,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니야, 여기, 여기가 스팟인 것 같아.
어, 예쁘긴 해. 아까 그 남자가 남편이 아니었네?
그러네.
예쁘다. 아름답다.
음.
야, 이런 데서 웨딩 촬영. 그래, 그 남자는 뭔가 행복해 보이지 않았어. 어, 여기도 웨딩 촬영이네? 어, 여기 동양인이다, 여기는. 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름답다. 자기야, 자기도 그 배경에 찍고 싶어?
아니, 안 이쁠 것 같아.